편입 준비하려고 인터넷을 찾아보면 학점은행제라는 단어를 쉽게 접하는데요. 자꾸 학점은행제로 편입해라, 훨씬 유리하다, 쉽다, 저렴하다 이런 광고들만 가득해요. 근데 실제로 학점은행제로 편입 준비한 학생들도 꽤 많은 것 같고 합격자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서 이게 마냥 광고는 또 아닌 것 같고 굉장히 헷갈리고 답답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학점은행제 편입이 정확히 뭔지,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하면 왜 유리한지, 주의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의 모든 궁금증을 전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정보 찾아다니실 필요가 없으실 거예요. 최소 200명 이상의 편입 합격생들을 토대로 한 정보니까 안심하고 들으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학점은행제 편입이 뭔지를 알려면 편입이라는 제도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하겠죠. 우선 편입은 쉽게 말하면 대학교에서 대학교로 전학을 가는 제도입니다. 4년제는 무조건 3학년으로, 전문대는 학교에 따라 2학년 또는 3학년으로 입학할 수가 있어요. 편입을 하려면 먼저 지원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지원 자격에 따라서 일반 편입, 학사 편입 이렇게 두 전형으로 나뉩니다. 우선 일반 편입은 대표적으로 4년제 대학 2학년 2학기까지 수료를 했다거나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한다거나 대학에서 요구하는 일정 학점을 보유했다거나 이 정도가 있고요. 학사 편입은 학사학위 보유 또는 취득 예정입니다. 이렇게 편입을 하려면 지원 자격을 갖추기까지 상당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죠. 마음에 들지도 않는 학교를 최소 4학기 이상 다녀야 되고 그 사이에 드는 시간과 돈을 생각하면 아깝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대학을 다니지 않고서도 훨씬 쉽게 단기간에 편입 자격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만든 국가제도인데요. 대학교를 다니지 않고 대학교 졸업장을 딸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일반적으로 대학에선 수업으로만 학점을 채울 수 있지만 학점은행제는 수업 외에도 자격증, 독학사, 전적대학점 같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학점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다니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쉽게 편입 자격을 갖출 수 있죠. 실제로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정확히 어떤 장점들이 있길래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할까요? 우선 첫 번째, 단기간에 지원 자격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대학에선 최소 2년 이상 학교를 다녀야 하는데 학점은행제는 고졸학력도 7개월에서 8개월 만에도 편입 지원이 가능해요. 여기서 대학교에서 이수한 학점을 끌어온다면 더 빠르게 지원 자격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신입생들이 학기 초에 학교가 마음에 안 들면 바로 학점은행제로 그의 편입을 지원하는 케이스도 많은데요. 그럼 바로 3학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20대 초반에 1년은 벌어가는 거죠. 고졸학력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바로 3학년부터 학교를 다니게 돼요. 그리고 일반 편입 경쟁이 되게 치열해서 학사 편입으로 준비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학사 편입은 원래 4년제 학교를 졸업해야 하지만 학점은행제에선 학사학위를 1년 2개월 만에 취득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학교에서 이수한 학점을 끌어오면 1년 안으로 단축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편입 자격 갖추는데 걸리는 시간을 압도적으로 절약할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쉽게 높은 성적을 만들 수가 있어요. 대학교에서 성적을 4점대 이상 받는 거 쉽지 않죠. 상당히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근데 학점은행제에서 4점대 받는 건 대학보다 정확히 20배는 더 쉽습니다. 과장 아니고 팩트예요. 대학이나 학점은행제나 둘 다 상대평가인데 왜 이렇게 난이도가 차이가 날까요? 바로 경쟁자들 학습 수준과 각자의 목표가 달라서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대학은 연령대와 학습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있고 이 사람들끼리 경쟁을 하죠. 근데 학점은행제는 달라요. 연령대나 학습 수준 둘 다 천차만별입니다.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도 정말 많이 이용해요. 그리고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목적은 다 제각각입니다. 대부분 사회복지사, 보육교사 같은 자격증을 따시는 분들이 많고 단순 학위 취득 자체가 목적인 분들도 계시고 정말 가지각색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높은 성적이 아니라 단순 수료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약간만 더 시간 투자를 해도 쉽게 높은 성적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공부 시간을 많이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대학은 직접 오프라인으로 나가서 수업을 들어야 하지만 학점은행제에서는 100% 온라인입니다. 집에서 수업 진행이 가능해요. 근데 학점은행제는 수업을 안 들어도 됩니다. 실제로 학점은행제로 수업을 듣고 공부하는 사람은 정말 드물어요. 중간 기말고사가 있는데 온라인이니까 다들 집에서 open book test로 봅니다. 컴퓨터로 시험을 보는데 옆에다가 노트북이나 태블릿 PC나 스마트폰 놓고 거기다 온라인 교재 켜놓고 검색하면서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공부를 안 한 채로 시험을 봐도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옵니다. 교육원만 잘 고르면 교재의 80%에서 90% 정답이 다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시험 공부를 따로 할 필요가 없다 보니까 그때 편입 공부하고 면접 준비하면 되는 거예요. 공부 시간이 엄청나게 확보되는 거죠. 실제로 다들 이렇게 합니다. 편입 준비생들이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면 보통 하루에 최소 10시간 이상 가져갑니다. 근데 학교 다니면서 이 정도 시간 확보가 절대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휴학이나 자퇴를 하고 학점은행제로 준비를 하는 거예요. 공부 시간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니까. 그리고 네 번째, 비용이 저렴합니다. 대학교 등록금 요즘 장난 아니죠. 요즘 보니까 한 학기에 400만 원 이상이 나가는 게 기본적이더라고요. 근데 학점은행제는 보통 한 학기에 60만 원에서 70만 원이 일반 가격대입니다. 물론 플랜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일반적으로 대학교의 5분의 1에서 6분의 1 정도의 비용입니다. 특히 인서울 편입하려면 학원 다니고 인강 끊고 하느라 추가로 돈이 엄청 깨지는데 학점은행제로 하면 부담이 훨씬 줄어들죠. 그럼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한다면 어떤 점을 주의 깊게 봐야 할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보유학점 편입입니다. 보통 학점은행제에서 65에서 70학점 정도를 보유하고 있으면 대부분 학교에서 일반 편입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걸 보유학점 편입이라고 해요. 근데 보유학점 편입이 불가능한 학교도 있습니다. 이런 학교들은 반드시 80학점을 채워서 학위를 취득해야만 지원이 가능해요. 그리고 가능한 곳들도 학교마다 요구하는 학점 수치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모집 요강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하는데요. 내가 희망하는 학교들의 지원 자격이 어떻게 되는지 학교별로 전부 다 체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자격증 독학사 일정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단기간에 많은 학점을 채우려면 수업 말고도 자격증과 독학사를 병행해야죠. 근데 편입 공부를 하다 보면 자격증이나 독학사에 소홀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앞으로 언제 언제 시험이 있는지, 언제쯤 공부를 시작하면 되는지 전반적인 계획을 세우고 계속해서 체크를 해나가야 해요. 세 번째, 학점은행제 행정처리 기간 체크를 하셔야 해요. 수업을 듣고 자격증이랑 독학사를 합격했으면 취득한 학점을 정부에다 신청해야 합니다. 이런 행정처리는 학점은행제를 총괄하는 기관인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학습자 등록을 하고 학점 인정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근데 이게 365일 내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해진 기간들이 있어요. 1월, 4월, 7월, 10월에 가능합니다.
일단 이런 행정 처리는 할 수 있으면 가장 가까운 시일 내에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나중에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니까요. 그리고 내가 지금 듣고 있는 수업이나 자격증, 독학사를 언제 학점 인정 신청할 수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나중에 편입 접수해놓고 서류 제출 기간 안에 학점 인정 신청을 못 받으면 편입 지원을 못하는 거예요. 네 번째, 플래너만 믿으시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들 외에 학점은행제에는 고려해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플래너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진행을 하게 되죠. 근데 플래너에게 도움을 받는 것과 플래너에게 맡겨버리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플래너가 아무리 전문가라 해도 결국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도 진행 과정을 함께 체크해야 해요. 이건 필수입니다. 플랜을 딱 봤을 때 최소한 왜 이렇게 진행이 되는지는 알고 계셔야 해요. 수업 개수가 왜 이렇게 되는지, 왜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이걸로 따야 하는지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이해는 하고 계셔야 하고요. 진행하면서도 플랜대로 학점이 잘 채워나가고 있는지, 혹시나 플랜에 문제는 없는지 같이 확인을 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결국 편입을 하는 건 플래너가 아닌 학생 본인이니까요. 여기까지 학점은행제 편입에 대해 핵심 정보만 정리해드렸습니다. 편입은 희망하는 학교와 학과, 학생의 공부 베이스, 최종 학력, 그리고 하루에 공부 가능한 시간까지 전부 고려해야만 개개인 상황에서 정확한 방향을 잡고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가 있어요. 본인 상황에서 편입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는 분들, 학점은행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상담 요청 주세요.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시TV 이소민 담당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